제작비에 재산분할 탈루 자금이 포함될 수 있나요? 제작비가 재산분할 탈루 자금과 결합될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존재하며 이러한 경우 사건 대응에는 자금 출처 확인과 회계 내역 추적이 필수적입니다. 실제로 법원이나 수사기관은 제작비 계좌와 관련 거래를 검토하여 탈루 자금 흐름 여부를 판단하며 의도적 자금 은닉이 확인되면 민사적 재산분할 청구뿐 아니라 형사적 책임까지 연계될 수 있습니다. 변호사 입장에서는 사건 초기부터 재산분할 자료, 통장 거래 내역, 계약서 및 지급 증빙을 체계적으로 확보하고 불필요한 자금 혼합을 방지하는 동시에 법적 책임 최소화를 위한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재산분할 관련 소송과 회계 자료 검토는 전문성이 요구되며 대응 시점이 늦어질수록 증거 확보와 방어 전략 수립이 어려워질 수 있으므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이 사건 결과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